예, 안녕하세요. 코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엊그저께 디아포 새 시즌이 나왔죠? 제가 디아포를 1시즌은 꽤나 열심히 했고 2시즌은 적당히 좀 했었고 3시즌은 아예 안 했고 4시즌을 이제 복귀를 해서 많이 좋아졌다길래 맛을 좀 봤어요. 어, 그거에 대해서 이제 총평이랑 그런 것 좀 얘기를 하고 가보는 시간을 가질까 해요. 레벨은 83 정도 올렸고요. 100짜리를 만들어 본 적도 있었고 이랬었는데, 자, 이번 시즌 좋아진 점, 이번 시즌 많이 좋아졌다고들 해요. 그래서 기대를 많이 했었는데 좋아진 점, 확실히 헥슬의 재미는 좀 찾은 것 같아요. 헥슬의 재미, 그 검은 물결이 토치를 하다 와서 지옥 물결, 지옥 물결이 이제 주 컨텐츠가 됐고 거기에 몹이 또 엄청 많죠. 지금 약간 막 세팅이 제대로 되기 전에는 몹한테 막 치여서 죽을 정도로 몹이 많아요. 막 계속 소환되고 그만큼 템도 많이 나오고, 그 낮은 등급 그냥 일반이나 베테랑 이런 데서도 유니크템 그런 게 막 떨어지고, 그래서 파밍 재미 이런 거 훌륭했어요. 엄청 좋았단 말이죠. 고행을 가고 80 정도까지 찍었을 때까지는 굉장히 재밌었어요. 사냥하는 맛 나고 파밍하는 맛 나고. 그리고 3시즌 때 못했던, 저는 이제 보스 두레 이런 걸 전혀 못 해봤으니까요. 그런 것도 한두 판씩 해보는데 꽤나 재밌었어요. 근데 단점이 하나 둘씩 눈에 보이기 시작했어요. 몇 가지가 있는데 일단 득템, 그리고 노가다, 엔드 컨텐츠, 강화 이런 것들이 이제 단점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득템. 예전에 같은 경우에는 전 시즌들에선 득템을 하면 어떻게 됐었죠? 득템을 하고 템을 하나를 맞추기 위해서, 템을 하나를 맞추기 위해서 레어템을 줍죠. 레어나 전설템을 주워서 옵션이 괜찮은지 보고 한 자리 정도는 마블을 돌릴 수 있었으니까 옵션 하나 정도는 빼놓고 다른 게 적절히 붙었으면은 그거를 가져다가 마블을 돌리고 각인을 박아서 완성을 시켜서 사용을 했어요. 거기에 보석음도 뚫고 이렇게 하면, 그리고 강화 5번 하면 끝이었어요. 그쵸? 이게 한 부위 맞추는 거 끝. 더 이상 할 거 없었어요. 한 부위 먹으면 더 좋은 거 나올 때까지는. 어떻게 보면은 좋은 옵션, 위력이 높고 이런 거는 굉장히 먹기가 힘들었지만 어쨌든 구색을 갖추는 건 굉장히 쉬웠어요.
근데 이게 어떻게 바뀌었냐면 지금 레어템을 먹어서 사용하는 거는 사실상 말이 안 되고 보통 전설을 먹어야 돼요. 전설에 3줄까지 달려요. 3줄까지 달리고 두 줄을 담금질이란 걸 해가지고 이제 추가를 할 수 있단 말이죠. 그리고 강화를 12단계까지 할 수 있어요. 이걸 명품화라고 바뀌었죠. 전설 3줄을 먹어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3줄에 강화 옵션들이 생겼어요. 그러니까 토치로 말하면은 원래 기본적인 레어템들은 1tier로 드랍이 되는데 0tier 옵션이 붙어 나오는, 원래 기존 나와야 되는 옵션보다 더 높게, 디아3로 예를 들면은 원시고대 같은 느낌의 그런 아이템 베이스들이 떨어져요. 그래서 예를 들어 갑바라고 봅시다. 갑바에 생명, 지능, 그리고 방어도 이렇게 달겠죠. 그러면은 지능 같은 게 0tier로 max 오브로 떨어져요. 그러면 요런 거를 주워서 한 가지 옵션을 돌리고 담금질 두 개를 해서 사용을 해야 된단 말이죠. 근데 여기서 일단 이런 게 졸라 안 나와요. 첫 번째, 졸라 안 나와도 간간히 좀 나오기 때문에 해볼 수는 있어요. 해볼만 할 정도는 나와요. 여기까진 괜찮아요. 하나의 마부를 돌려서 세 줄까지는 만들었어요. 두 줄을 만들어야 되죠. 나머지 다섯 줄까지 되기 때문에. 담금질이 하나의 태그에서 예를 들어 방어 관련 속성을 붙이겠다. 그럼 거기에 생명, 방어도, 회피 이렇게 묶여 있어요. 이 중에 하나가 한 번 클릭할 때마다 랜덤하게 떠요. 그리고 그 옵션은 교체를 할 수가 있어요. 원하는 걸로. 근데 문제가 교체 횟수 제한이 있어요. 두 줄을 달아야 된다 했죠. 확률이 3분의 1이나 4분의 1이에요. 3분의 1이나 4분의 1의 확률인데 솔직히 이 확률이 조금 의심스럽기도 해요. 원하는 거, 사람들이 선호하는 옵들이 굉장히 안 뜨게 돼 있는 것 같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저는. 그게 그거는 뇌피셜일 수도 있죠. 근데 요즘 하도 주작질이 많아가지고 그럴 수도 있다고 보긴 하는데, 횟수 제한이 있는 거를 두 개 옵션을 달아야 되는데 이게 확률이에요. 한 두 개 옵션을 달아야 이제 완제로 거기다 각인을 박아서 쓸 수 있는데 두 줄은커녕 한 줄도 달기 힘들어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 좋은 베이스를 겨우겨우 먹어놓고서 사용을 못해요. 담금질이 실패해서 버려야 돼요. 임시로는 쓸 수 있겠죠. 근데 이제 엔드 스펙으로 가기 위한 졸업템으로 쓰기 위해서는 이 과정을 계속해서 반복해줘야 돼요. 모든 부위를 먹어오고 옵션 보고 담금질 해보고 버리고 좋으면 마부까지 하고. 여기까진 괜찮아요. 그래도 해볼만함. 근데 하나가 더 생겼어요. 예전에는 강화가 5단계까지 그냥 골드 주고 따다다다닥 누르면 끝이었죠. 별 달리고. 근데 명품화라는 걸로 바뀌면서 12단계까지 생겼어요. 그리고 이 재료는 1단계 강화를 할 때 10개가 들어가는데 이게 새로 나온 컨텐츠 디아슬의 대균열이랑 아주 흡사한 컨텐츠가 나왔어요. 한 바퀴 도는데 보통 2분 정도 걸리고 그걸 돌면은 1층 기준 10개를 줘요, 재료를. 자, 10개를 먹어와서 1강을 했어요. 2강을 하는데 20개가 들어가요. 제가 여기서 접었어요, 이번 시즌을. 20개면은 만약에 3강이면 제가 확인은 안 해봤지만 30개일까요? 40개일까요? 그럼 12강은? 벌써 막막하죠. 부위 하나를 맞추기 위해서 베이스를 구해와서 담금질까지 해오는 것도 빡센데 수십 바퀴를 돌아서 12강까지 해야 돼요. 이 과정은 벌써 하기 싫죠. 예. 사실 이 게임에서 노가다라고 할 수 있는 거, 시간을 많이 잡아먹는 거는 문양작밖에 없었어요. 문양작이 굉장히 귀찮고 악몽 던전 별로 돌기도 싫은데 굉장히 귀찮지만 계속해서 문양을 올려서 스펙을 올려야만 했어요. 근데 여기서 생긴 문제점이 문양작을 하는 곳이랑 이 강화를 캐는 곳, 강화 재료를 캐는 곳이 달라요. 장소가. 문양작을 캐면서 강화 재료를 캘 수가 없어요. 문양작에도 시간을 써야 되고 강화 재료 공짜로 그냥 강화를 하던 거 별로 재화가 들어가지 않았죠. 그거를 굳이 문양작을 하는 만큼의 시간을 들여서 장비를 강화를 해야 돼요. 장비 하나면 괜찮죠. 하나면 할 수 있어요. 장비가 몇 개예요 도대체 이 게임에. 그거를 다 할 생각을 하니까 이거는 솔직히 좀 하기 싫더라고요. 게임을 굉장히 재밌게 하고 있었는데 나름 이 과정을 보자마자 하기 싫어졌어요. 어떡해요 이거 12강 <laughs> 모든 부위를 다 먹어가면서. 그 다음 좋아진 거는 각인 같은 게 이제 방식이 바뀌었기 때문에 맥스옵이 저장이 돼서 원할 때마다 이렇게 막 갈아 낄 수 있고 템마다 갈아 낄 수 있고 그건 굉장히 편해진 게 맞아요. 그 부분은 간소화가 된 게 맞는데 템을 맞추기가 너무 막막해요. 강화재료를 캐야 될지 문양작을 해야 될지, 문양 경험치는 왜 이렇게 안 오르는 거고 도대체 악몽 던전에는 왜 아직도 몹이 이거밖에 없는지 모르겠고, 템을 먹고 싶으면 악몽 던전을 갈 필요가 없어요 지금. 지옥 물결이 너무나도 좋기 때문에. 근데 손해를 보면서까지 악몽 던전을 가서 문양업을 해야 되고 손해를 보면서까지 대균열에 가서 강화 재료를 캐와야 돼요. 참 쉽지 않죠.
이 과정에서 저는 이제 그만해야겠다고 생각을 했고, 참 이게 담금질까진 괜찮았어요. 담금질에도 솔직히 횟수 제한을 조금 더 늘려줘야 되지 않나 싶어요. 한 5회 정도는 더 늘려줘야 될 것 같고, 솔직히 원하는 거 두 줄 달기가 너무나도 힘들어요. 그리고 달지 못했을 때, 베이스를 이제 날려야 될 때, 그 상실감이 굉장히 커요, 지금. 그러니까 저는 길드원들한테 이제 비유를 해줬는데, 지금 장비를 하나 만드는 게 어떤 느낌이냐면, 메이플에 장신구 하나 만드는, 완제를 만드는 막 그런 거 있죠. 스타포스 23강 막 이런 거, 잠재 막 잠재 보보보 막 이렇게 돼 있고, 그런 거를 하나 드는 만큼의 수고가 들어가야 돼요, 지금 아이템 하나에. 되게 막막하죠. 메이플을 해보신 분은 좀 뭐 많이 해보진 않았지만, 여기는 이제 돈이 들어가는 부분이긴 하지만 현실의 재화가 이거를 그 정도 수고가 거의 들어간다고 저는 비유를 하고 싶더라고요. 담금질까지는 참 괜찮았어요. 이 정도는 수용할 수 있었어. 명품화가 진짜 하기 싫게 만들더라고요, 사람. 이런 후기였고, 컨텐츠가 이것저것 나온 것 같은데 솔직히 잘 모르겠고, 전 시즌을 했던 사람들은 보스런 같은 거를 이제 할 줄을 몰라요. 할 줄을 모르는데 너무 많아서 솔직히 뭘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어딜 가서 뭘 먹어야 되는지 잘 모르겠고, 되게 재료가 정신이 없다고 좀 느꼈어요. 재료의 종류도 너무 많고 그런 느낌이었고, 월드보스는 여전히 쓰레기고 왜 있는지 모르겠어요. 첫날 60 몇 대 잡았는데 고행 월드보스를 여전히 맛이 없고, 지옥 물결만 계속 도는 게임이 되어버린? 그쵸? 그리고 또 스킬은 여전히 쓰던 거 쓰죠 지금. 강령 쪽은 좀 바뀌어서 뼈창을 이제 안 던지고 소환을 쓰긴 하지만 어쨌든 스킬의 종류가 너무나도 적잖아요, 게임이. 그러니까 쓰던 스킬을 또 쓰면서 지난번보다 더 많은 노가다를 해서 한다는 게 되게 그렇더라고요. 토치라이트나 합시다. 재밌는데요. 디아는 제가 샤코를 한번 먹어보고 싶긴 해요. 1, 2시즌에 먹으려고 진짜 고생을 많이 해봤기 때문에 못 먹었고 당연히 3시즌에 샤코가 많이 풀렸다고 하는데 그 보스들을 좀 잡아서 한번 먹어보는 것까진 해보고 싶어요. 그 정도만 해볼 생각이고, 하여튼 디아블로는 아직 정신을 더 많이 차려야 되지 않나 싶고, 이 모든 과정이 그거죠. 플레이 타임 늘리려고 한 거 아무런 의미도 없잖아요. 이게 어떻게 강화가 더 좋아지고 게임이 더 좋아진 거예요? 할 게 많아진 거지 그냥. 유저들한테 더 좋아진 게 아니에요. 이거를 모든 과정을 다 하면 좋겠죠. 스펙도 더 올라가고. 이 모든 과정을 누가 해요 이거를.
할 게 5분이면 끝나던 게 1시간짜리로 이렇게 늘어난 그런 건데, 디아 제작진은 정신을 좀 차려야 되지 않나 싶어요. 아직은 제대로 할 건 아닌 것 같고 한 세네 시즌 정도는 더 지켜봐야 되지 않나 싶어요. 아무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